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네, 수고 많으십니다.
네, 반갑습니다. 어느 종목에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예. 예, 저 카카오요.
매수가 비중은요?
육만 사천 원에 오십 퍼센트요.
아, 사신 지 오래되셨어요? 최근에 사셨나요?
예, 예, 얼마 안 됐어요.
아, 그래요? 어떤 게 궁금하세요?
여기 지금 뭐, 좀 안 좋은 소식도 좀 들리고, 지금 그래서 이 가격이 육만 사천 원까지 좀 올 수 있나 해가지고.
네. 네. <laughs> 네, 네, 이게, 이게 뭐냐면, 이렇게 주가는 그 역사적 사이클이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은 조금 이렇게 살짝 빠지죠.
네.
네, 빠지는 이유는 왜 빠질까? 이렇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이, 이 빠지는 거잖아요. 이거 빠지는 건 우리한테 나쁠 것 같아요? 좋을 것 같아요? 빠진다는 거.
아, 빠지니까 나쁘죠.
어, 나쁜 거 아니에요. 좋은 거예요. 빠져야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이라는 건 막 달리게 하면 쉬었다가 다시 에너지를 충전시켜서 가는 거잖아요.
아, 그래요? 네네.
예, 계속 뛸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종목도 마찬가지. 사만 육천 원에서 칠만 원까지 계속 이렇게 올라왔어요. 지칠 수 있잖아요. 그죠?
예, 예.
힘이 붙일 수 있잖아요. 근데 우리는 단순하게 이제 빠진다고 싫어하잖아요. 근데 빠진다는 거는 높게 갈 수 있는 가격의 휴식이라고 보면 돼. 이걸 조정이라 그래요. 주식은 조정 없이 갈 수 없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 욕심은 계속 올라가기를 원하는 거잖아요. 그죠? 뭐 쉬는 거 없이 계속 올라가는 게 사람의 욕심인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종목도 똑같아요. 이제 많이 올라갔으면 좀 쉬었다 가는 그런 조정이 있어야 돼요. 근데 이 종목은 어, 이 플랫폼 쪽은 어, 제가 이제 삼월 달 우리가 잘 봐야 되는 거는 플랫, 플랫폼 쪽도 잘 봐야 돼요. 만약에 삼, 이 삼월 달 중순 정도에 이제 어, 실적이 이제 일 분기 실적에 대한 그 부분들이 이제 주가에 묻을 거예요. 그러면 어, 반도체나 뭐 이런 것들이 조정이 들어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어느 쪽으로 움직일 수 있냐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제약바이오 플랫폼 쪽, 네이버 카카오 쪽으로 레벨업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조정은 어 그냥 조정은 한번 쉬었다 가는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이쪽은 좀 끌고 있으면 손을 안 보고 나올 수 있는 가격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좀 끌고 가는 거 어떨까요?
아, 그냥 끌고 가게.
이, 끌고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뭐 밀린다 해도 이 가격은 다시 레벨업이 될 수 있는 가격이기 때문에 좀 끌고 이렇게 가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육만 오천 원이 매물대거든요.
예.
육만 오천 원이. 근데 어 제가 볼 때는 육만 오천 원 넘을 것 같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좀 더 끌고 가는 전략, 스탠스를 받는 게 훨씬 더 좋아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좀, 예, 그 삼월 달까지 좀 끌고 한번 가보세요. 목표가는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 잡고 대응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네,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
육만 오천 원에서 칠만 원이요.
네, 네, 네. 거기 넘어가면 칠만 원까지 가요, 이 종목은. 예, 그렇게 한번 대응 한번 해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수고하십시오.
자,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영호 대표님.
팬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느 종목 궁금해 전화 주셨어요?
루트로닉이고요.
네.
그 이만 육천팔백 원에 삼십 퍼센트입니다.
아, 이거 언제까지 가져가시게요? 이거 미용기구 쪽이잖아요. 이거 최근에 많이 움직였거든요.
네.
예. 어떻, 얼마까지 보고 계세요?
샀다가 전에 한, 저번에 한번 팔고 다시 샀는데 꼭대기 아닌가 싶어갖고 전화 한번 드렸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한 번 더 있어요.
한 번 더 있습니까?
네, 한 번 더 있어요. 그때 팔고 나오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얼마 정도까지 한 번 더 있을까요?
이만 칠천 원, 이만 칠천 원, 이만 팔천 원, 여기, 요거, 요 자리요. 이만 팔천 원까지는 보여요. 이 파동이거든요.
그냥 팔.
이게 파동이라고 그러고 눌렀다가 끌어올렸다 한 번 더 눌렀다가 강하게 당길 거예요. 근데 이쪽 같은 경우는 어, 이 실적 베이스가 되게 좋아요.
네.
그러니까 뭐 미용 기구 쪽은 어, 올해 되게 좋아요. 예, 제가 볼 때는 이게 왜 그러냐면 이제 우리나라도 역시 마찬가지로 이제 코로나 이제 마스크는 완전 해제가 한 오월 달 정도 될 거예요. 그다음에 이제 중국도 역시 마찬가지고 그러면 가장 많이 움직이는 게 미용 기구 쪽이에요.
네.
미용 기구 쪽하고 그다음에 임플란트 관련주들. 어, 이런 게 많이 움직여요. 치아 관련주들 많이 움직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우리가 아이디어를 낸다면 뭐 미용기구는 지금 바닥에서 많이 움직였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치아 관련주 쪽도 임플란트 관련주 쪽도 나쁘진 않아요.
네.
그러니까 이쪽으로 좀 아이디어를 주는 거죠.
아,
왜 그러면 이쪽은 파동이 올라왔기 때문에. 그래서 한 번 더 올라오면 팔고 이제 그쪽으로 좀 컨택하는 것도 나쁠 것 같진 않아요.
네. 예, 감사합니다.
어, 예, 그래서 여기 한 번 더 올라오면 매도하시고 수익 챙기는 게 좀 좋을 것 같긴 합니다. 쫙 올라오면 알겠죠?
이만 칠천 원에서 팔천 원 사이에 매도하라고 합니다.
네. 예, 예, 그때 올라올 거예요. 그때 한번 파시면 될 것 같아요. 알겠죠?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다음 전화 받아보겠습니다. 전화 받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김현구 멘토입니다. 반갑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어느 종목이 궁금해 전화 주셨을까요?
엘엑스 인터내셔널입니다.
네, 매수가 비중은요?
오십 퍼센트입니다.
아, 이거 사신 이유가 있어요?
어, 실적도 좋고,
네.
그리고 이제 인도네시아에 이제 리튬 그쪽에 이제 투자한다고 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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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광물 투자 쪽이죠, 이쪽이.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삼만 사천이백 원에
네. 예.
매수를 했거든요.
근데 자꾸 밀리죠.
예, 예.
그러니까 이게, 이게 주식이라는 게 아까 얘기했던 거 모멘텀이에요. 그러니까 어, 우리 선생님이 얘기했던 거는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이유인 거잖아요. 그죠?
예, 예.
근데 이제 주가가 어, 그 이후에 그 좋은 이슈가 있는데도 주가가 떨어지는 거는 왜 떨어질까요? 우리 생각해야 되니까 우리가 반대로 생각하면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신 거는 좋은 거잖아요. 좋은 거잖아요.
예, 예.
정말 좋으면 주가가 올라가야 되는데 떨어지잖아요.
음,
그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봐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이차 전지에도 가, 예, 관련이 돼 있잖아요, 이게요.
근데 떨어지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이, 이 종목은 그런 관련의 이슈들이 반영을 못 하는 거예요. 왜 그러면 그 전에 반영이 됐기 때문에. 예, 주가가 이거 오만 원 찍고 내려오는 거잖아요.
아,
그러니까 이런 종목은 피크 아웃이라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사이클이라 그래요. 그러니까 역사이클이에요. 아까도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뭐 정답은 아니지만 우리가 이런 종목을 시가총액이 좀 있는 거, 일조 이상 넘어가거나 오, 오천억 정도 이상 넘어가는 것들은 이 분홍색 색깔을 좀 잘 봐야 돼요.
아,
여기 차트를 보면 이게 차트를 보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이게 차트는 뭐냐면 돈의 흐름이에요. 돈이 많이 들어온다? 그러면 어때요? 차트가 방향을 설정해요. 위쪽으로. 그러면 그 시그널이 배열을 보거든요. 이거 이평선이라 그래요. 평균값의 수치를 보면서 아, 얘가 이제 덮어 올라갈 수 있다. 돈이 들어왔다. 그러니까 어때? 어, 정방, 정배열로 끌어올리는 경우가 많이 있다. 이렇게 뭐 공식적인 거예요. 그러니까 뭐 아까도 얘기했지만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참고는 할 수 있어요. 근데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오십오 일선에서 육십 일선 사이가 어때요? 저 핑크색이 어때요? 떨어져 있죠.
예, 예.
그럼 얘는 추세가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공통된 그 특징은 어, 시가총액이 좀 되는 오천억 이상이 되는 거는 이 중심선의 선들을 잘 봐야 돼요. 근데 핑크색이 어떻게 좀 떨어져 있죠. 여기도 마찬가지고 핑크선이 어떻게 깨지면 어떻게 밀리죠. 그 얘가 올라가면 어때?
예, 예.
올라가죠. 떨어지면 어때? 얘가 떨어지는 경우가 많이 있잖아요. 이게 이격도라 그러거든요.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고 어때? 핑크색이 떨어지고 있죠.
예, 예.
그건 뭐냐? 조정을 주고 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매수 포인트가 아닌 거예요.
그러면 이걸 어떻게 가지고 가야 되나 해서.
어, 저는 매도할 것 같긴 해요. 밑으로 더 있어요, 이 종목은. 한 번 더 밑으로 내려와요.
아,
왜 그러면, 인, 그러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선생님이 얘기했던 모멘텀이 맞다고 그러면 얘가 올라올 거잖아요.
예, 예.
근데 올라오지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멘, 예, 이 모멘텀은 있지만 저는 그냥 반등시 매도할 것 같아요.
그럼 얼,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나요? 아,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이 월요일에 반등 들어오면 삼만 삼천 원에서 요 라인에서 팔고 종목 교체하는 게 나아요.
예, 예.
살짝 올라오, 시간이 주면 삼만 사천 원까지 올라올 수 있는데 굳이 이걸 오래 갖고 있는 것보다 밑으로 밀릴 수도 있는 확률이 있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굳이 이 종목을 오래 갈 필요는 없다고 봐요.
예, 예.
왜 그러면 지금 시장이 좀 이렇게 종목이 이렇게 잘 움직이는 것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쪽으로 우리가 매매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예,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조금 더 시간이 많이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밑으로 쇼티지도 있고 그러니까 종목 교체 의견 드릴게요. 잘 참고하셔서 대응하시기 바라요.
예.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